연말 술자리 과학적으로 입증된 단계별 숙취 해소법. 연말 술자리 많으시죠? 다음날 숙취 어떻게 막아야 할까요? 해장국 한 그릇으로는 부족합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건강과 복이 찾아옵니다. 숙취의 주범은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. 간이 이걸 분해하지 못하면 두통과 메스꺼움이 시작됩니다. 바로 단계별 숙취 해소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술 마시기 전에는 우유 한 잔으로 위 점막 보호, 헛개차와 치즈, 견과류로 간을 보호하세요. 술 마시는 중에는 한 잔 마실 때마다 물 한 잔, 이것만으로도 숙취가 크게 줄어듭니다. 자기 전에는 물 두세 잔과 꿀물로 수분과 혈당 보충, 비타민 B, C도 함께 챙기세요. 알코올 해독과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숙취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. 다음날 아침은 콩나물국이나 북어국으로 간 해독, 바나나로 부족해진 칼륨 보충, 물과 이온 음료로 전해질 회복. 해장술은 간의 부담, 커피는 탈수 악화, 절대로 피하세요. 기억하세요. 과유불급, 적당한 음주가 가장 좋은 숙취 예방법입니다.